자, 아젠티고요. 물리속성 지식 캐릭입니다. 자, 생김새는 이렇게 생겼는데 캐릭터 포지션은 아젠티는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서 더 강력한 필살기를 발동하는 단체 공격형 캐릭터다. 아젠티가 명중한 목표가 많을수록 치명타 확률이 더 증가하고 더 많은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컨셉이 확실하게 들어가는 거죠. 지금 봉스 보게 되면은 파멸 메타하기 때문에 지식과 수렵 쪽이 상대적으로 많이 밀리거든. 근데 어차피 원신도 돌고 돌았듯이 이 게임도 돌고 돌 거라 또 그때가 오게 되면 지식과 수렵 쪽으로 가긴 할 거야. 근데 아젠티가 그렇게 될진 잘 모르겠다. 지식의 컨셉 자체가 다수 전투전이잖아. 다수 전투를 할 때만큼은 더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이제 설계가 되어 있나 봐요. 그러면 다시 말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는 거야? 단일 때는 그럼 좀 미흡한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뭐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근데 이런 특장점 주는 캐릭은 범용성이 일단 떨어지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이제 요거는 행적인데 턴 시작 시 즉시 승격을 일정 스택 획득한답니다. 승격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적이 전투 진입 시에 에너지가 즉시 회복되고요. 내가 아니었네. 이건 웨이브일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적이 무더기로 나오는데 그걸 싹 잡고 또 무더기로 나오면 에너지가 잘 찬다. 뭐 이런 컨셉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에 맞춰가지고 지식 무대를 밀어줄 수도 있고 본인이 아니라 이제 적입니다. 그 다음에 현재 체력 백분율이 일정 비율 이하인 적에게 주는 피해가 증가한대요. 체력이 적으면은 뭐 딜을 더 잘 넣겠죠. 뭐 그런 컨셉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재료는 이렇게 돼요. 일반 공격 쓸 일이 거의 없을 겁니다. 아, 요것은 비술. 순수하고 고결한 선언. 비술을 사용하면 일정 구역 내에 적을 일정 시간 동안 현기증 상태에 빠뜨리고 현기증 상태인 적은 아군을 성공할 수 없습니다. 요거는 걔랑 같네. 곽향이랑. 현기증 상태에 빠진 적을 성공해 전투에 진입하면 모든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가하고 아젠티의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전투 진입 시에 회복할 수 있고 에너지를 그 다음에 물리속성 피해 가하고 전투 진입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전투 스킬. 요게 이제 주력기죠. 전원 공격, 모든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준대요. 다만 이제 요게 강화 공격이 따로 있는 것 같은데 일반 공격 전투 스킬 필살기 발동 시 적을 한기 명중할 때마다 아젠티는 애충이 되고 승격을 일정 스택 획득합니다. 아젠티의 치명타율이 증가하고 해당 효과는 스택수 제한이 있습니다. 승격을 획득하면은 얘의 치명타 확률이 증가한다는 거죠. 턴 시작 시 승격을 일정 스택 획득합니다. 본인이 턴을 잡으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승격 스택을 주네? 그리고 일공 전투 스킬 필살기 발동 시에 애충하고 나서 승격도 한 번 더 주네? 그래서 승격을 최대한 많이 쌓아서 치약을 땡기는 캐릭이라 보시면 되고, 다음에는 필살기.
정원에서 선사하는 극한의 미, 일정 에너지를 소모해서 모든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주고요. 내가 수여한 공훈이죠. 더 많은 에너지를 소모해서 모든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주고 또한 추가로 일정 횟수의 피해를 주고 피해를 줄 때마다 랜덤 단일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줍니다. 요 개념이 좀 이제 정확히 뜯어봐야 알 것 같은데 아직 출시를 안 했잖아. 얘는 우리가 옛날에 프리뷰 봤을 때도 좀 봤던 부분이긴 한데 애충 게이지가 이 단계가 있어요. 가운데 차고 테두리가 이 단계가 차는 형식이야. 더 많은 에너지 소모. 요게 그건 거야. 이 단계 애충을 채워서 쓰는 거야. 그래서 지금 얘가 가지고 있는 기본 설계를 보게 되면은 본인 스스로가 애충을 정말 잘할 수 있도록 설계가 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곽향이 지금 나왔었잖아. 곽향이 애충 채워준 녀석이잖아. 나는 얘랑 곽향을 일단 쓸까 생각 중인데, 그래서 곽향 가이드를 좀 밀었었죠. 얘랑 빌드를 좀 봐야 가이드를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얘를 이제 곽향이랑 만약에 쓴다면은 곽향이 채워주고 본인이 애충 잘하고 넘어갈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오긴 해요. 아니면은 정훈을 쓰거나. 정훈도 도움 많이 될 것 같긴 하거든. 얘들은 전부 다 애충 용도로 쓰는 캐릭터니까 자리가 나올려나 모르겠다. 아젠티, 곽향 하나 넣으면은 한 자리가 남긴 해. 점포가 남으려나 이게. 아젠티 점포 매번 써야 되고 곽향이 부르냐 써야 되고, 하나가 점포를 좀 보니까는 부르냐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아무튼 이제 곽향의 애충 채워주는 능력을 함께 활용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어요. 마침 이제 이 부분을 어떻게 보고 있냐면, 제가 아젠티를 뭐 정확히는 잘 모르지만 아젠티가 애충을 채워야 한다면은 일 단계당 애충 요구량은 높지 않을 거거든. 근데 이 단계 다 채웠을 때는 우리가 현재 애충 가장 많이 요구하는 캐릭이 백사십이죠. 이 단계는 더 높을 거야. 결국에는 이 단계 채워서 쓰는 게 제일 효율이 좋을 거라 애충이 잘 들어가야 되는 캐릭으로 좀 보이거든. 근데 이게 문제가 좀 있잖아. 이거를 몇 턴 만에 채울까? 삼 턴 만에 채울 수 있을 것인가? 사 턴 만에 채울 수 있을 것인가? 이게 결정이 되면은 곽향의 애충 사이클 이게 좀 정해지겠죠. 사 턴에 십을 따라갈지 삼 턴에 십을 따라갈지 좀 정해지겠죠. 근데 곽향이 삼 턴 십이 예쁜 캐릭은 아니거든. 결국에는 곽향이 매번 똑같은 템포로 애충을 줄 수 있어야 아젠티도 그에 맞춰가지고 애충 문제없이 쓰게 될 건데, 이 빌드를 최적으로 맞추는 구조가 아마 요구될 거예요. 못 맞추게 되면 일 단계 쓰는 거고, 맞출 수 있으면 이 단계 쓰는 거고. 일단 뒤에 보면 이런 게 있잖아. 추가로 일정 횟수의 피해를 주고 피해를 줄 때마다 랜덤 단일 적에게 물리속성 피해를 준다. 다 받아야 되니까, 그지? 개수도 세질 거고 추가타도 있는 건데, 이건 아마 추가 공격 판정은 아닐 거예요. 저 신군처럼. 정리를 좀 하면은 지식 캐릭인데 애충이 이 단계까지 있고 적이 웨이브가 시작되거나 적이 전투를 진입해주거나 본인이 더 많은 애들을 때릴 때 애충이 되어서 본인이 애충을 잘해가지고 이 단계 궁을 최대한 박으면서 이 단계 공격에 추가타랑 개수 추가 이런 것도 다 붙어 있을 거고, 그거를 혼자서도 좀 힘들 거니까는 뒤에 파티원들이 보조를 해줘야 해서 곽향이랑 쓸 거라 봅니다. 그리고 하나라는 녀석이 물리 화합이죠. 그래서 얘랑도 어울리지 않을까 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 틀은 아젠티 하나 곽향 이렇게 셋 맞추고 플러스 알파일 것 같은데 부르냐가 좋을지 정훈이 좋을지는 잘 몰라요. 자, 요렇게만 좀 생각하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광추인데 장착한 캐릭터의 치명타 피해가 삼십육 퍼센트 증가하고 필살기 발동 시에 에너지 최대치에 따라서 자신이 필살기로 가하는 피해가 증가합니다. 에너지 일 피티당 영 점 삼육이죠. 그럼 영 점 삼육 최대 받으면 얼마야? 백팔십이야. 육십사 점 팔 퍼센트의 피해량이야. 근데 에충 요구량이 높아도 본인도 잘 채우고 파티 보조 들어갈 거라 난 개인적으로 크게 문제는 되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해. 그 설계를 예쁘게 맞추기 위해서 가금을 유도할 거고 정강 자체에는 에충이 달려있진 않네요. 필살기 피해량이에요. 필살기 피해량. 아젠티는 아마 필살기가 메인일 거라 문제없는데 가만 보니까는 다른 캐릭은 문제가 생기네. 어차피 자기 본인은 필살기가 주력일 거라서 문제가 안 생기겠지만은 뭐 예를 들면은 경원이 돌려 쓴다고 그러면은 좀 그러죠. 왜냐면 경원은 신군이 필살기가 아니잖아. 범용성은 별로겠다. 그냥 아젠티 거라 생각하면 되겠는데 아젠티만 쓰라는 느낌? 아, 뭐 여튼 전문 이렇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 곽향이 제때제때 필살기를 줄 수 있느냐, 이게 중요한 거네요. 곽향이 삼 턴 일 공이 예쁘게 안 떨어지는 캐릭이라 얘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야. 아젠티가 궁이 사 턴 일 공이 될지 이 턴 일 공이 될지 삼 턴 일 공이 될지 난 몰라. 그러니까는 만약에 삼 턴 일 공이 되는 아젠티였다. 그렇게 되면 곽향에게 문제가 생김. 곽향은 삼 턴 일 공이 가능하긴 한데 너무 불규칙적이거든. 왜냐면은 삼십, 이십, 삼십 되는 타이밍과 이십, 삼십, 이십 되는 타이밍이 나눠지거든. 근데 이것도 기본적으로 점포를 매번 쓰잖아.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곽향은 점포를 최대한 쓰는 캐릭이라 보는데 곽향이 애충을 적절한 시기에 못 줄 거라 보는데 될란가 모르겠어. 그러니까 아젠티가 삼 턴 일 공이면은 곽향에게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라고 생각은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짝수 쪽으로 가거나 이 턴 일 공이거나 사 턴 일 공이 돼야 예쁠 것 같긴 한데 사 턴 일 공은 너무 길지 않나? 보통 이일일, 이일일 구조면은 처음에 들어와서 애충을 들고 있으니까 시작을 하고 사 라운드나 삼 라운드쯤에 궁이 돌아온다는 얘기인데 아 이거 잘 모르겠어. 이거 어떻게 될지. 되려 적이 많은 전투? 얘는 지식 캐릭이고 다수 전투전에 유리한 캐릭이잖아. 그러면은 결국에는 소수 나오는 무대는 안 쓸 거야. 다수 나올 때만 그 캐릭을 꺼낼 거니까 그런 가정을 때리면 그때는 곽향도 문제없이 애충이 되긴 하거든. 적이 죽을 거니까 조금씩 원충이 도움이 되지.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있다. 아직 제가 따져보지 않아가지고 잘 모르는데 한번 출시하고 봅시다.